아,
가져가.
이거
가져와.
머리 봐요, 어떤다고.
이거 잘 먹어요.
그래요?
이거 뚝딱 한 그릇이에요.
이제 먹어.
그래요?
네.
참기름에 비벼줘서 그런가?
네. 윤호 이거 먹어 안 먹어? 먹어. 오케이.
오늘 비빔밥이네.
잠깐만 먹지 말고. 왜? 우리 회장님.
회장님 또 뭐에 꽂혔어? 꽂히지 마. 윤호 이거로 먹어. 이걸로 먹어, 이걸로.
웬일이야. 그거 참기름에 이렇게 해주면 먹어요?
이거 잘 먹어요.
고급이시잖아.
그 다음에 누구 또 못 비벼?
저
아, 못 비빈 사람 와.
조금 비비는데.
어. 심이야 못 받아?
못해요.
오케이 오케이.
비빌 줄 아는데.
어.
비빌 줄 아는데.
응.
먹어, 먹어.
비벼줄까?
조금만 비벼주세요.
조금만 비빌게. 네가 나머지 비벼.
네.
오케이. 계란이라도 먹어. 이쁜아, 너도 간장에 비벼줘?
간장 비벼줘?
아니 모르겠어요. 누구? 윤호는 잘 먹어요 그건.
간장밥을 잘 먹어요?
어, 한 그릇 먹어요. 근데 쟤네 엄마가 한 그릇을 주지 말래지.
맞아요. 밥 많이 먹이지 말라 해요.
아줌마가 대충 비볐어? 네가 비벼서 먹어. 또 누가 못 비벼? 너 비벼줘? 이거 비벼야 맛있는 거야.
고추장 넣어요.
고추장 넣었어, 넣었어. 넣었어. 너무 짜.
고추장 넣어요.
너무 짜, 안 돼.
고추장 넣어요.
또 오늘은 고창에 꽂혔다 쟤.
고추장 넣어요.
잘 먹겠습니다.
엄마.
먹지 마세요.
아니에요.
쟤 오늘 고창에 꽂혔어. 또.
오늘 고추장 꽂혔네.
고추장 넣어요.
어, 먹어. 너 못 비벼 일로 와. 일로 줘.
고추장 넣어요.
잘 먹어.
고추장 넣어요.
반반은 먹.
그거는 안 되고 빼.
사장님, 고추장 끓일 거예요.
라면 하나라도
됐어. 오케이. 너도 먹고.
고추장 그만 넣고 이런 거 먹어 먹어.
너는 긁었어? 다 긁었어?
먹어?
오케이.
끓지 마세요.
야, 근데 너네들은 애기도 아니고 왜 다들 애기 흉내를 내니?
먹어 그렇게. 보다 소스 넣어줄게.
어? 야, 너 이거 수연이 몇 살이야? 저 애기 아닙니다. 그래, 애기 아닌데. 너는 새삼스럽다.